밋밋한 얼굴의 볼륨을 채워주는 지방이식. 지방이식을 할 때 냉동지방, 생지방 사용하는 경우 어떤 것이 더 좋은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치킨집 냉동닭 사용하는 것이 더 맛있나요? 냉장닭 사용하는 것이 더 맛있나요?
냉장닭을 사용하는 것이 더 맛있죠.
그렇죠. 치킨집에서 치킨 시킬 때도 냉동닭은 뼈도 검게 변해 있고 뭔가 식감도 조금 더 푸석푸석한 느낌도 들고 냄새도 좀 나죠. 그래서 환자분들도 지방이식을 생각했을 때 냉동지방보다는 생지방이 더 낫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지방이식을 하면 보통 일 차, 이 차 시기로 나눠 진행을 하는데요. 지방을 한꺼번에 많이 넣어서 충분한 효과가 나올 수가 있으면 좋겠지만 안타깝게도 지방을 한꺼번에 많이 넣는 것은 오히려 부작용이 가능성이 더 커집니다. 최대한 자연스러우면서도 안전하게 수술하기 위해서는 한 부위에 적절한 양을 나눠서 이식하게 되는데, 만약에 최종적으로 원하는 볼륨의 목표치가 십이라면 일 차 수술에서 한 오 정도만 생착이 됐다면 이 차 수술에서 오 정도만큼을 보완해서 채워주는 식으로 수술을 하는 것이 훨씬 안정적이고 장기적으로도 훨씬 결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보통 처음에는 지방을 최대한 뽑아 생지방을 사용하고 남은 지방은 냉동에 두었다가 이 차 수술 시기 때 해동해서 사용하게 되는데, 환자분께서 원하면 일 차, 이 차 모두 생지방을 사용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냉동지방을 사용한다고 해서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고, 아무래도 지방을 채취한 부위에 멍이 들고 일, 이 주 정도 색도 변해 있기 때문에 통증이 느껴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런 고통을 두 번 느끼기 싫은 분들은 일 차 시기에 지방을 뽑아서 냉동해둔 지방을 이 차 시기에 사용하게 됩니다. 한번 뽑을 때 많이 뽑아놓고 나머지는 얼리면 나중에 부족한 만큼 꺼냈을 수도 있고요. 지방을 처음에 한 번만 뽑으면 되니까 수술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사실 조금 더 편하다는 것이 냉동지방 사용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본원에서는 기본적으로 일 차, 이 차로 나눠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여건이 안 되어 일 차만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 차만으로도 충분히 지방을 이식할 부위에 여러 레이어로 층층이 잘 넣어서 그 다음 환자분이 충분히 고른 식사와 수면 시간을 지키면서 관리를 잘 해주면 지방 생착률도 더욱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피알피, 자가혈장을 같이 넣어주면 생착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냉동했다가 해동하여 지방이식을 하게 되었을 때 지방세포는 파괴가 됩니다. 그럼 정말 큰일이지 않느냐, 문제가 있지 않은가 생각하실 텐데요. 지방이식에 사용되는 지방에는 지방세포와 함께 지방줄기세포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지방줄기세포는 해동을 하더라도 그대로 살아남아 있는데, 이 지방줄기세포의 역할은 지방세포의 뿌리 역할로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면 지방세포로 변형이 되기 때문에 효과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처음에는 볼륨감이 부족하게 느껴질지라도 결국 지방줄기세포가 지방세포로 변형되면서 효과를 보게 됩니다. 이런 설명을 듣고 혹시나 찜찜한 분들은 일 차 시기, 이 차 시기 때마다 직접 지방세포를 채취하여 사용하면 되오니 너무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본원에서는 이 차 지방이식으로 문제가 발생한 적이 한 건도 없으니 안심하시길 바랍니다. 일 차 때 뽑은 지방을 냉동해서 쓰기로 했다가 나중에 마음이 바뀌시면 이 차 때는 냉동해둔 지방 폐기하고 다시 채취하면 됩니다. 오늘의 결론! 냉동지방을 사용한다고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니 지방 채취해서 다시 멍드는 게 싫은 분들은 냉동지방을 하시고 무조건 생지방이 안전하고 좋을 것 같다면 이 차에도 생지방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머스트성형외과 김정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